질의에 앞서서 자료 요구 하나 하겠습니다.
예.
어, 금융감독원장님,
네.
어, 주질의 때 제가 그 중국 고선 사례를 질문하면서 담당 국장한테 질문하니까 중국 금융당국으로부터 그 Bank of China가 말하자면 허위 서류를 발급했다라는 것을 어, 서류를 받았다.
예. 예, 받았습니다. 예.
어, 라는 그, 그 서류를 저한테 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네. 자, 질의하겠습니다. 고성권 계속하겠습니다.
네네.
이번 주 일련의 처리 과정을 보고 제가 느낀 거는 아까 시간이 없어서 마무리 못했습니다만은 회계법인에 대해서는 아직 이제 조사를 해서 결론을 또 아직 거의 이제 내리는 단계인데 이거는 한 달 전에 먼저 조치를 취했단 말이죠. 그걸 일련의 사태를 쭉 보고 나서 결론을 내렸어야 될 것이 이렇게 어, 각각 했다는 것이 좀 의아하게 무슨 의도가 있는 게 아니냐는 생각도 들고, 그 다음에 이 회계 외부 감사를 회계법인이 하면서 이런 그 어, 악의에 의한 것을 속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거기 책임이 없다. 그렇게 하고 그 회계감사 결과 보고서에 기초를 한 주관사에 대해서는 이거는 소홀히 했기 때문에 책임을 물어야 한다. 이게 좀 책임 묻는 게 좀 균형감이 떨어진 느낌 안 들어요?
예, 저도 지금 그 의원님 말씀하시는 그 기본적인 생각하십니다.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예, 네.
글쎄요. 그 다음에 이제, 에, 이제 이천억이나 말하자면 국부가 유출이 됐습니다. 이 피해자들 얼마나 어, 속이 타겠어요.
네. 예.
이걸 좀 뭐 국내가 아니니까 이거를 어떻게 회수할 방법이 마땅치 않은데 뭐 방법이 좀 찾아보면 없겠어요?
예. 그래서, 어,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금융 외교를 강화해 가지고서 이제 그 해외 당국, 뭐 중국 미래 들어가지고 이제 엠오유를 맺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측면에 이제 제재가 따라와야 되는데, 거기에 대해서 이제 뭐 금융이랑 협조를 해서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.
네.
그래서 이, 예.
지금 안 되면은 소송을 해서 찾으려고 할 경우에 좀 지원이라도 해야 되지 않냐는 얘기입니다.
제가 그것도 한번 그 생각을 해, 예, 근데 참 여러 가지로 어, 국제적 문제가 돼가지고 상당히 어렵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정말 저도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.
그렇죠? 알겠습니다.
네.
저 금융위원장님, 좀 이번에 그 감사하면서 이렇게 서류를 보고 파악해 보니까 제가 거래소 가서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거 보십시오.
예. 예.
한국거래소는 적립금이 일조 칠천억, 예탁결제원은 팔천억, 전부 당기순이익이 다 나오고 또 금융투자 금투협도 천사백억. 이게 사실은 이런 것은 이 증권업에 대한 인프라로 이게 잘 이 증권업이 돌아가도록 지원하는 인프라 같은 조직들 아닙니까?
예.
이제 뭐 증권업이 잘 나갈 땐 모르지만 이게 굉장히 어려우니까 이렇게 옆에서 말하자면 수수료 협회비로 사는 사람들은 조직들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적립금 쌓아가면서 하는데 저는 한시적으로라도 말이죠. 이, 어, 거래 코스트를 좀 대폭 낮춰서 오히려 이럴 때는 적립금을 가지고 단기 순손실을 보더라도 이걸로 쭉 참아내가면서 오히려 거래 비용 줄여서 어, 금융업이, 아, 저, 어, 증권업이 좀 잘 활성화될 수 있도록 지원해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, 전반적인 큰 방향은 뭐 동, 동의하고요. 어, 지금 적립을 하는 거는 이제 시스템에 위기가 왔을 때 갑작스런 목돈이 필요하기 위해서 적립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에, 이렇게 조금 조금씩 쓰는 것보다는 좀 적립했, 적립했다가 옛날 뭐 증시 안정기금이라든지 뭐 이럴 때 한번 크게 쓰는 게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 그러면 차라리 이렇게 적립하는 게 정책적으로 옳다고 생각하세요?
예, 당분간은 적립을 하는 것이
네. 아, 지금 그렇게 정책 그렇게 보신단 말이죠.
예,
저는 견해가 좀 다르신데. 좋습니다. 이건 뭐, 뭐가 답인지 모르겠 제 의견을 전달한 거고 한번 검토를 한번 해주십사는 말씀드립니다.
예, 예,
이번에 이제, 에, 개정된 자본시장법에 따라서 한국형 투자은행 다섯 개를 지정을 하셔서, 어, 이제 숨통을 틔워주셔서 저는 신 위원장 평가를 좀 합니다.
다섯 개, 예.
어. 근데 지금 이, 이 금융투자업 보면은 이 인가 등록 단위를 마흔여덟 개로 쪼개놨더라고요.
예.
이제, 에, 벌써 자본시장법 몇 년 해봤고 이제는 감이 좀 잡히셨잖아요. 이거 좀 유사한 거 묶어가지고 이렇게 좀 단순할 필요 없습니까?
네, 뭐 먼저 말씀해 주셨으니까 그거 어, 덩어리로 어, 다 털 겁니다. 그래서 사십팔 개를 아주 덩어리 한 몇 개 정도로 이렇게.
글쎄, 그러면 신규 참여하는 사람들이 좀 도움이 되겠죠.
예.
네, 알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네. 이상입니다.
예, 신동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이학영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